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1023회차 종흐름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겨울에도 안 걸리는 여름에 감기를 걸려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목이 좀 잠겼는데 일단 약을 지금 좀 먹고 지금 오전보다 좀 많이 나아졌어요. 그래서 목이 잠겨서 목소리가 좀 안 나올 수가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럼 1023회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23회차에 이번에 보기 전 2022회차 때 5번, 6번, 11번, 29번, 42번, 45번, 보너스 번호 28번이 나와주었습니다. 호기는 3호기 다음으로 이번에 1호기 나와주었죠. 1호기가 나와주었고 합계가 138, 출연율이 8.5%, 홀짝이 4대2. 이월수가 지금 연달아서 2주 연속으로 나왔죠. 29번이 연달아서 나와주었고 45번도 연달아서 이렇게 2주 동안 나와주었습니다. 1등이 총 5명이고요. 이번에 자동만 5명 걸렸습니다. 이렇게 5명 모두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경기도에서 1명, 충청남도에서 1명, 전라남도에서 1명, 경상북도에서 2명, 이렇게 해서 총 5명 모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1022회차 때 동일 끝수 한번 보시면 5번이 같은 숫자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45번과 5번 네모나칸 아래 위로 옆으로 네모나칸이죠. 이번에는 45번의 위에 숫자 38번 구간, 그리고 5번의 아래 숫자 12번 구간, 이 번호들을 한번 유심히 봐주시고요. 그러면 5주간 미출연 번호, 10주 미출연 번호, 15주 미출연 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주간 미출연 번호, 보너스 번호 포함입니다. 14번, 18번, 22번, 23번, 26번, 30번, 30번대 31번, 32번, 33번, 36번, 40번, 40번대 44번, 10주간 미출연 번호 9번, 20번, 15주 미출연 번호 2번, 7번, 8번, 10번, 43번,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번에 유심히 봐야 할 번호, 지금 43번이 지난주차에서도 43번이 나왔었죠. 이번에도 22회차 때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43번 같은 경우에는 180회로 지금 로또가 1회 때부터 지금까지 180회나 나와준 번호입니다. 요 중에서도 제일 많이 나와주었죠. 43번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번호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15주 미출연 번호지만 43번 이렇게 주의 있게 한번 봐주시고요. 구간별 출연 횟수, 구간별 보너스 번호 미포함입니다. 1에서 5번 4회, 6에서 10번 1회, 11에서 15번 5회, 16에서 20번 3회, 21에서 25번 3회, 26에서 30번 4회, 31에서 35번 1회, 36에서 40번이 3회, 41에서 45번이 6회로 1023회차에 나올 수 있는 구간 6에서 10번 1회죠. 그리고 여기는 16에서 20번대, 21에서 25번대 3회씩, 그리고 31에서 35번, 36에서 40번대 요 구간들 지금 현재 1회, 3회, 3회, 1회, 3회 요 정도 나와주었기 때문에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는 구간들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5주간 출연번호, 보너스 번호 포함입니다. 언제든지 5주간 출연번호에서 당번들이 많이 나와주었죠. 여기서 지금 16번, 28번, 35번 같은 경우에는 5주간 동안 보너스 번호로만 이렇게 출연이 된 번호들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모의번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의번호는 회차별 추첨 전 테스트로 기계 한 번씩 돌려본 번호고요. 이 번호로 매주 월요일에 발표됩니다. 기계는 3대씩 있고요. 1, 2, 3호기 거의 4주씩 이렇게 기기를 바꾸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지금 현재 3호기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와주었었죠. 그리고 이번에 1호기가 나와주었습니다. 지난주차 제가 제외수로 드렸던 번호 여기서 2번, 16번, 27번 동그라미 친 번호들 중에 아쉽게도 이게 45번이 이번에 22회 때 나와버렸습니다. 이렇게 제외수로 드렸던 번호 중에 한 수가 출연이 되었고요. 그럼 1022회차 때 모의번호는 7번, 21번, 33번, 37번, 38번, 42번, 보너스 번호 1번이 나와주었습니다. 1023회차 때 제외수로 드릴 번호 2번, 7번, 17번, 40번, 22번, 1번. 이번에는 단번대에서 1번, 2번이 모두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1번, 2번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출연 횟수 차트는 지난주차 때 모의번호에서 이월수로 이렇게 나온 번호가 없기 때문에 지난주차와 동일하게 지금 현재 5라인이 28회로 제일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제적게 역시나 1라인이 12회로 1라인에서 12회로 출연이 제일 적게 되고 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 1라인에서 2홀이 되는 번호로 그만큼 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현재 5라인 같은 경우 28회로 5라인이 어디죠? 여기죠. 5라인이 이쪽 구간이죠. 이쪽 구간. 지금 현재 41번이 다음 회차 때 바로 나오는 구간. 또 이쪽에서 41번이 이쪽 41번 5번 라인이 이렇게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나오는 구간들 이렇게 해서 5라인이 28회로 제일 많이 나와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제외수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9가지 제외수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차 보니까 첫 번째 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에서 5번에서 한번 여기서만 딱 출연이 되고 나머지 두 번째에서부터 나머지까지 모두 다 적중이 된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아쉽게도 첫 번째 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에서 5번이 출연이 되었습니다. 1023회차 때 한번 보시면 1023회 회차로 1 더하기 2 더하기 3 해서 6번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1023회차 제외수 6번이 되겠고요. 지금 현재 87% 적중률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에서 이번에 출연이 되었기 때문에 뭐다? 적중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죠. 그러면 6번 제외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출연 다음에 적중, 출연이 되고 난 다음에 적중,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 당첨 월날짜로 보는 제외수 찾기, 지금 현재 적중률 85% 나타내고 있습니다. 1022회차 때 9번 적중이 되었고요. 1023회차 때 이번에는 당첨 날짜가 7월 9일, 7월 9일이기 때문에 덧셈을 해주시면 7 더하기 9, 16번이 되겠습니다. 1023회차 제외수 16번이 나와주었고요. 세 번째로 전회차 합계로 보는 중간번호와 끝번호 제외수 찾기, 현재 85% 적중률 나타내고 있고요. 합계가 이번에 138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38에서 중간번호 3번, 끝번호 8번, 3번과 8번 제외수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지난주차 적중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로 전회차 합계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 현재 89% 적중률 나타내고 있고요. 지난주차 7번 적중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보시면 출연이 되고 난 다음에 이번에 7번 적중이 되었죠. 1023회차의 합계 138이기 때문에 덧셈 해주시면 1 더하기 3 더하기 8 이렇게 해주시면 12번이 되겠습니다. 1023회차 12번 되겠고요. 다섯 번째로 회차 추천번호 X표시 중간번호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25번 적중이 되었습니다. 현재 93% 적중률 나타내고 있고요. 1023회차 X표시 여기서 1번에서 X표시를 해주시면 만나는 번호 17번이 되겠습니다. 1023회차 제외수 17번 이렇게 참고해 보시고요. 여섯 번째로 회차로 보는 전회차 출연율 끝번호 제외수 찾기 현재 87% 적중률 나타내고 있고요. 지난주차 1번 적중이 되었습니다. 현재 출연율이 8.5%에서 끝번호 5번, 제외수 5번이 되겠습니다. 현재 9주 동안 적중 중이고요. 일곱 번째로 1라인에서 보너스 번호 덧셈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28번이 보너스 번호로 이렇게 출연이 되었고요. 이번에 1023회차 때 5번과 28번 덧셈 해주시면 33번이 되겠습니다. 현재 7주간 적중 중이고요. 33번. 여덟 번째로 전회차 랜덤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3번 적중이 되었습니다. 지난주차에도 보시면 출연이 되고 난 다음에 1022회차 적중이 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 랜덤 제외수 찾기 23회차, 1023회차에는 1번이 되겠습니다. 적중률 91% 나타내고 있고요. 마지막 아홉 번째로 첫 번째 번호와 전회차 끝번호 빼기 지난주차 23번 적중 중이고요. 이번에는 5번과 6번이 빼주시면 1번이 되겠습니다. 1023회차 제외수 1번이 되겠고요. 현재 8주간 적중 중입니다. 8주간 이렇게 해서 총 9가지 제외수 찾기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보너스 번호 이렇게 미출연 번호까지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잘 참고를 해보셔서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내일은 또 복방 자료, 그 다음에 가로 패턴, 세로 패턴, 또 해외 로또 분석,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한번 보시고 방송을 한번 보신 다음에 또 한번 잘 참고를 하셔서 좋은 번호 뽑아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 버튼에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가입하시면 자동 용지 올려주시고 번호도 받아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